네, 삼십칠 번입니다. 자, x 더하기 x분의 일이 주어졌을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자, 얘들아 이거 다시 적으면은요, 얘는 이거죠. 자, x제곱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을 얘기하죠. 자, 얘도 x 세제곱 x분의 일의 세제곱이니까 자, 결국 뭐하고 같냐면 이겁니다, 여러분. 자, 우리 지금 요 아이가 a고 얘를 b라고 생각했을 때 a 플러스 b 값이 지금 이렇게 주어진 거죠. 자, 근데 뭐를 구하라? 가로 일 번은 a제곱 b제곱을 구하라 이 소리고, 가로 이 번은요. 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을 구하라 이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가로 삼 번은 a 마이너스 b 값을 구하라. 요 문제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쵸? 어. 자, 그래서 새로운 공식이 아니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이거 변형 공식 알고 있잖아. 그죠? 한번 더 불러볼까요? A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자, 그래서 얘도 똑같이 하면 돼. x 더하기 요 b 대신에 x분의 일이 들어가면 된다. 자, 빼기 이. 근데 요 아이가 더 쉬운 게 뭐냐면 x하고 x분의 일이 역수관계란 말이야. 이렇게 둘이 곱할 거지? 그럼 이렇게 둘이 곱하면 역수관계니까 일이 되거든. 그래서 여기 일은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요 아이가 삼입니다. 그럼 삼의 제곱, 어, 구에서 이를 뺀 거니까 자, 칠이 정답이 될 거고요. 자, 세제곱도 기억해볼까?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 합과 곱을 이용해서 자, 삼 에이비에 a 플러스 b 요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a 자리에 x고요. 자, b가 x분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자, 그럼 얘는 x 더하기 x분의 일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에 잘 봐라. a하고 b를 곱할 거지? 자, 얘가 a고 얘가 b거든. 둘은 역수관계거든. 그럼 곱하면 일이 돼. 요 녀석이 일이 된다고요. 그럼 일은 생략할게. 그죠? 생략할 수 있죠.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일 끝났죠. 자, 그럼 요 아이는 얼마야? 삼이라고 주어졌어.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이에요. 자, 그리고 빼기 구니까 자, 십팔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삼 번은 어떻게 할 거냐? 요, 여러분, 이 자체의 공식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 자, 제곱을 해주는 거지. 그럼 얘는 그제? A 플러스 B 제곱 어, 플러스 마이너스 사 에이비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야지 같아집니다. 먼저 이렇게 해주셔야 되더라. 그럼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은 자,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거 전개하면 x제곱, 얘도 전개하면 x제곱. 자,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여기까지는 같단 말이죠. 근데 이거 완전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가 생기고 얘는 플러스 이가 생기잖아. 여러분 역수관계니까 곱하면 여기 일이야. 일은 생략된 거야. 그럼 같아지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얘가 플러스 이니까 같아지려면 빼기 사 해주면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 맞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는 빼기 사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아이가 얼마니? 삼이니까 제곱 어, 구구 사를 빼면은 오란 말이야. 자, 그럼 여러분 이거 제곱근 계산하게 되면 제곱 날라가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되잖아. 근데 x가 영하고 일 사이란다. 그럼 중요한 건 양의 제곱근이 여러분 이 조건이 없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모두 정답이 맞아요. 자, 그런데 이 조건을 잘 봐주셔야 돼. 자, 지금 요 녀석이 큰지 요 녀석이 큰지를 봐줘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 이거 뒤집으면 요, 요까지만 볼까요? 자, 얘를 역수를 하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거든. 이렇게 됩니다. 다시 보면 x는요. 자, 지금 일보다 작은데요. x분의 일은 일보다 크다가 돼요. 요 녀석이 더 크죠? 그럼 자, 가, 작은 녀석에서 큰 녀석을 뺐으니까 요 값은 음의 값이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음의 제곱근이 뭐가 된다? 정답이 된다라는 거죠.